아, 버스 삼백십일. The fertile soil, 비옥한 토양은 is indispensable, 필수 불가결하다. Indispensable, 필수 불가결한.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꼭 필요한의 뜻입니다. 이 비옥한 토양은 꼭 필요합니다. For agriculture, 농업을 위해서 말입니다. 삼백십이. The active volcano, 그 <clears throat> 활화산은 erupts, erupts가 이제 분출하다. At regular interval, 규칙적인 간격으로 분출합니다. 됐어요? As usual, 늘 그렇듯이 the uh, peasants, 농부들이죠. 농부들은 are busy, 바쁩니다. Scattering, 뿌리는데 바쁩니다. Grain seeds, 곡물의 씨앗들을. be busy하고 이제 ing 나오는 거 있죠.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아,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삼백십사. 아, this chapter will focus. 이 챕터는 아, 초점을 맞출 것이다. On the concept, 개념에 대해서, of geometry, 기하학의 개념에 대해서. Focus on 하면 이제 세트로 따라다니죠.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 His thoughts are extremely academic. 그의 생각들은 are extremely, 극단적으로 학문적이다. 지나칠 정도로 학문적이다라는 뜻입니다. 삼백십육 번. Her genius make up for her lack of experience. Her genius. 아, 그녀의 천재성이죠. 그녀의 천재성. Genius가 무슨 뜻이에요? 천재성이죠. 그녀의 천재성은 makes up. Makes up 하니까 이제 보충하다죠. For her lack of experience니까 이제 그녀의, 그녀의 아, 경험 부족을 보충하고 있다. 천재 한 명이면 뭐 다 되죠. 에이아이 stands for. 에이아이는 stands for 하니까 대표한다. 에이아이가 뭐하다? 대표한다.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두뇌죠. 인공두뇌를 대표한다. 이때 이제 stands for 같은 경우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습니까? 이제 is short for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뭐뭐의 축어이다. 뭐뭐의 약어이다 라는 뜻입니다. Mars resembles. Mars가 이제 복수형 같은데 단수 취급하죠. 화성은 resembles. 닮아 있습니다. Our planet. 우리의 행성, 지구를 in some ways. 몇몇 면에서, 몇몇 면에서. 삼백십구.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a satellite, 인공위성이 was launched. launched 이제 진수되었다. 인공위성이 이제 발사돼 가지고 into orbit, 궤도 속으로 들어갔다. 너무 빨랐나? 좀 빠르게 한 것 같아요. <laughs> 삼백이십 번. The authorities managed to stabilize the currency. Authorities, authorities 하면은 이제 관계 당국입니다. 앞에 the라는 게 이제 우리랑 관련됐다는 걸 뜻하고요. Authorities 하면 이제 여러 가지 기관들이 복수형으로 뭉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 당국은 manage to, 가까스로 뭐뭐하다, 가까스로 안정화시켰습니다. The currency, 통화를 안정화시켰습니다. Manage to 하면 이제 토익 같은 데서 시험에 항상 나오는 게 있죠. 자, 다시 써볼까요? Manage to 알브이 하면은 뭐랑 똑같습니까? 아, contrive to 알브이랑 똑같죠? 가까스로 뭐뭐하다랑 똑같습니다. 자, 됐니? 자, 됐습니다.